오빠 오늘 운전 알려줄까?
진짜 운전 연수는 금기인 거 알지?
오늘은 내가 너의 교관이야. 이렇게 가면 이제 죽었어 너. 엑셀, 엑셀! 일자, 일자, 일자!
아이씨! 오빠 뭐라고 했어, 주변 사람?
살려주세요!
혼인 신고를 했으니까 저녁 식사라도.
말만 들어도 숨이 빡빡 막혀. 어색해.
좀 자주 좀 연락을 좀 드리고.
어, 아까는 말 다르게 하더니.
아니, 아니, 아니.
네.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저희 집은 거의 무언극이에요. 아, 어색해. <laughs>
안녕하세요. 가수 최예나이고요.
오빠 배우 최성민입니다. 내가 너를 모시고 산다지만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이거 상도덕이 없어.
잠깐만, 또 flex 한다.
아, 누나. 누님, 딸기 같은 것도 하나 먹을까?
그래.
우리 일 등 가수 타시죠.
졸수야, 가자!
예, 마님.
있어. 제대로 문어를 봤다고. 오케이, 알았어. 무조건 잡아줄게. 오. 와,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보여줘야 되잖아. 아이.
빌릴 수 있는 용기는 돈이 돼. 여기 K뱅크. 쉽고 빠르게 무기가 되어주는 K뱅크 대출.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될 권리가 있다. K뱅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정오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이 고물가와 고금리 등 현 경제 위기를 국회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며 국회 원구성을 위한 마라톤 회담을 민주당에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민생 위기를 대처하는 정부 여당의 인식과 대책이 안이하다고 비판하며 후반기 원구성도 야당을 설득할 방안을 제시하라고 맞섰습니다. 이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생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며 원구성 마무리를 위한 마라톤 회담을 민주당에 공식 제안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정치 논리가 아닌 민생의 논리로 해법을 찾아야 한다며 민주당은 원구성 협상에 지체 없이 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구성 협상을 타결할 때까지 만나고 또 만나야 합니다. 이번 주 안에 반드시 담판을 짓는다는 각오로 협상에 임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국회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출근길 기자들과 만나 유류세 인하 등 법 개정을 제외한 나머지 경제대책은 다 한 상황 아니냐는 질문에 추가 대책은 국회가 정상 가동됐으면 법 개정 사안이고 법안을 냈을 것이라며 야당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숨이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법 개정이 필요한 정책에 대해서는 그건 뭐 초당적으로 대응을 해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민생위기에 대처하는 여권의 인식은 아니하고 대책은 미흡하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우상호 비대위원장은 오늘 비대위 회의에서 대통령은 한가한데 경제장관들만 모여서 대책을 세우고 내놓은 결과도 유류세 인하 정도라며 경제 현안을 대통령과 총리가 직접 챙기라고 촉구했습니다.
대통령과 총리가 직접 경제 현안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과거 김영삼 대통령이 경제는 경제장관에게 맡긴다 해놓고 나서 아이엠에프가 왔던.
박홍근 원내대표도 전기와 가스요금 인상으로 민생의 부담은 더 늘어날 것이라며 유류세 인하는 언발에 오줌 누는 격이라고 정부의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물가를 못 잡는 정권은 버림받는다. 지난 삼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한 말입니다. 민간 주도 성장이라는 허황된 레토릭을 거두고.
원구성 협상 마라톤 회담 제안에 대해선 회담의 형식보다 중요한 건 여당의 진정성 있는 양보안이라며 원내 제일 당인 민주당을 설득할 양보안을 제시하라고 국민의힘을 압박했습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지난주 일부 부품 이상으로 발사가 연기됐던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이 차 발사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발사대로 이송을 마친 누리호는 오전 중에 기립 작업에 돌입했는데요. 오늘 저녁 일곱 시 전에 발사대 설치 작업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홍신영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이십 분에 조립동에서 나온 누리호는 무인 특수 차량에 실려 한 시간 십여 분 만에 발사대로 이송됐습니다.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를 사람이 걷는 속도와 비슷하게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기립장치 도움을 받아 수직으로 세우는 작업을 진행한 뒤 발사대에 고정하게 됩니다. 오후에는 연료, 산화제 등 추진제를 충전하기 위한 작업과 충전 과정에서 연료 등이 막히거나 셀 가능성이 있는지 파악하는 작업 등 발사 준비 작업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발사대 이송과 기립 과정에서 특별한 이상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발사대 설치 작업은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엔 기립 후 점검 과정에서 산화제 탱크 레벨 센서 이상이 발견돼 발사 준비가 중단된 바 있습니다. 이후 다각도로 검토를 벌인 끝에 일, 이 단 분리 없이 사람이 들어가 부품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오류를 바로잡았습니다.
과기정통부는 발사 예정일인 내일 오전 누리호 발사관리위원회를 개최해 누리호의 추진제를 충전할지 여부를 결정하며 오후에도 다시 한번 발사관리위원회를 열어 기술적 준비 상황, 기상 상황, 우주 물체와의 충돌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누리호의 발사 시각을 결정합니다. MBC 뉴스 홍신영입니다.
오늘부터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 적용됐던 방역수칙이 느슨해졌습니다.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대면 면회를 할 수 있고 외출이나 외박도 자유로워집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도 오늘부터 요양병원과 시설, 정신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 면회를 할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 기준을 채워야만 면회가 가능했던 기존과 달리 누구나 면회가 가능해진 겁니다. 그동안은 삼 차 접종을 완료했거나 이 차 접종 후 코로나에 감염됐던 사람만 대면 면회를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네 명으로 제한됐던 면회 객수도 기관 상황에 따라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입원, 입소자들의 외출, 외박 허용 범위도 확대됩니다. 그동안 외래 진료를 받을 때만 외출과 외박이 가능했는데 사 차 접종을 마쳤거나 이 차 접종 후 확진 이력이 있는 입소자는 언제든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다만 복귀한 뒤에는 피씨알 검사나 신속항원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주 이 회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했던 시설 종사자들도 앞으로는 한 번만 검사를 받으면 됩니다. 이번 조치는 최근 감염 취약시설 내 확진자와 고령층 사망자 발생 규모가 안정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 것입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꾸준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삼천오백삼십팔 명으로 오미크론 변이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직전인 일월 중순 이후 백육십 일 만에 가장 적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칠십이 명으로 사흘 연속 칠십 명대에 머물렀고 사망자는 열 명으로 어제보다 네 명 줄었습니다. MBCNEWS 조희원입니다.
사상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미국이 경기 비관론 단속에 나섰습니다. 경제 관료들이 일제히 나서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이용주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미국 경제학자들의 절반 정도가 일 년 안에 경기 침체가 현실화될 수 있다고 답한 가운데 바이든 정부 경제관료들이 경기 침체 가능성을 차단하고 나섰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에이비씨 방송에 출연해 경제 성장이 다소 둔화될 것으로 전망한다면서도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It's natural now that we expect a transition to steady and stable growth, but I don't think a recession is at all, at all inevitable.
침체의 늪을 피해갈 수 있는 근거로 옐런 장관은 소비가 활발하고 가계소득이 안정적이며 노동시장이 강력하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사십여 년 만에 최악인 인플레이션의 절반은 에너지 가격 상승 때문이며 물가 잡기 대책의 하나로 트럼프 정부 당시 강화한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o strategic purpose and raise costs to consumers, and so reconfiguring some of those tariffs so they make more sense and reduce unnecessary burdens.
제니퍼 그랜홈 에너지 장관은 씨엔엔 인터뷰에서 유류세 면제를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달 사우디에 방문해 석유 증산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확인했습니다.
I think he will meet with the Saudi Crown Prince. He has asked for all suppliers around the globe to increase production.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 고문인 브라이언 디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장도 미국 경제의 강점이 저평가되고 있다면서 약값 등을 내리는 대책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내일 발표 예정이었던 올해 삼 분기 전기요금의 연료비 조정 단가 결정이 전격 연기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늘 한국전력에 관계부처 협의 등이 진행 중이며 그 결과를 회신받은 뒤 삼 분기 연료비 조정 단가를 확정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전기요금 인상 요인을 어떻게 흡수할지 좀 더 논의가 필요해 연기를 통보했다며 가급적 이번 주는 넘기지 않으려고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년 전에 서해상을 표류하다가 북한군 총격으로 숨진 해양수산부 공무원의 유족들이 당시 청와대 고위 인사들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고 이대준 씨의 형인 이래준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모레 오전 서울중앙지검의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과 김종호 전 청와대 민정수석, 이광철 전 민정비서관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하기로 했다며 서훈 전 실장은 미국으로 출장 예정이어서 일정을 바로 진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유족들은 국방부와 해양경찰이 월북 증거가 없다고 발표한 지 하루 뒤인 지난 십칠 일 기자회견을 열고 서훈 전 실장의 지침에 따라 수사 결과가 조작됐는지 확인하기 위해 서 전 실장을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이뤄지는 첫 공공기관 평가 결과가 오늘 발표됩니다. 낮은 등급을 받으면 기관장 해임 건의까지 할 수 있는 만큼 결과에 관심이 쏠립니다. 이준희 기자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오늘 오후 공공기관 운영위원회를 열고 이천이십일 년도 공공기관 경영평가 결과를 공개합니다. 공공기관 경영평가란 교수 등 민간 전문가들이 공기업과 준정부기관 백삼십여 곳의 경영실적에 성적을 매기는 것으로 낮은 등급을 받으면 성과급이 한 푼도 안 나오는 것은 물론 기관장 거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하위인 이 등급을 받거나 이 년 연속 디 등급을 받을 경우 기관장 해임 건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 디 등급을 받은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가스공사, 국립생태원, 한국고용정보원 등은 올해 또 디 등급 이하를 받으면 기관장 해임 건의 대상이 됩니다. 실제로 작년 경영평가 발표 때 우체국 물류지원단과 한국보육진흥원 등 네 개 기관장에 대한 해임 건의가 이뤄진 사례가 있습니다. 기관평가에서 씨 등급 이상을 받더라도 기관장 리더십 부분에서 D나 이 등급을 받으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한국철도공사 손병석 사장은 기관평가 C를 받고도 경영관리에서 E를 받자 스스로 물러나기도 했습니다. 현 공공기관장 대다수는 문재인 정부에서 임기를 시작했고 내후년 이후 임기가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국정과제로 내건 공공기관 혁신이 첫 경영평가에서 어떤 모습으로 작용하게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MBC 뉴스 이준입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남부 최전선을 직접 방문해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지역을 탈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도 키이우에서 전선 곳곳으로 보폭을 넓히고 있는 건데요. 군의 사기 진작과 저항력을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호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남부 최전선 오데사 지역의 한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부상병과 의료진 등을 일일이 격려하며 전쟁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앞서 인근의 미콜라이우 지역을 찾은 젤렌스키는 군인들과 함께 폐허가 된 주거지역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흑해와 연결되는 전략적 요충지인 이곳은 개전 초기 러시아군의 주요 공격 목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남부 항구를 통한 식량 수출 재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남부 지역 탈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Південь ми нікому не віддамо, все своє повернемо, і море буде українським і безпечним.
지난 이월 이십사일 개전 이후 젤렌스키 대통령이 남부 최전선인 미콜라이우와 오데사를 찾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쟁 초기 주로 수도 키이우에서 머물렀던 것과 달리 갈수록 최전방 곳곳을 방문하며 우크라이나군의 저항 의지를 내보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선 러시아와의 전투가 여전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동부도시 세베로도네츠크 인근에서 러시아의 공격을 물리쳤다고 밝혔고, 러시아군은 북동부 히르키우 지역에 다시 미사일 공격과 포격을 퍼붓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 의회는 국민들에게 분리주의 감정을 부추길 수 있다며 러시아 음악과 러시아 서적의 판매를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MBC 뉴스 이호찬입니다.
정수기에서 니켈 성분이 검출됐다는 사실을 숨긴 코웨이가 소비자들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고 대법원이 판단했습니다. 대법원 삼 부는 정수기 소비자 칠십팔 명이 코웨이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상고심에서 각각 백만 원씩 배상하라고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코웨이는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 얼음 정수기에서 은색 금속 물질이 나온다는 제보를 받고 조사를 벌여서 부품에서 벗겨진 니켈 도금이 마시는 물에 섞여 들어갔다는 사실을 파악하고도 소비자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일 년 뒤 언론 보도가 나온 뒤에야 공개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에 코스피가 연중 최저치를 새로 쓰면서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하락세로 이 퍼센트 넘게 내리면서 연중 최저점을 기록한 채 거래되고 있습니다. 양시장에서 외국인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오후장도 나란히 파란불을 켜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사십팔 점 구구 포인트 하락한 이천삼백구십일 점 구사 포인트로, 코스닥은 이십이 점 사일 포인트 하락한 칠백칠십육 점 이팔 포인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 홀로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선물 옵션 만기일을 맞이한 가운데 연방준비제도의 공격적인 긴축 우려 속 경기 침체 우려를 소화해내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거의 모든 종목이 내리고 있는 가운데 한국가스공사와 한국전력이 전기가스요금 인상을 최소화하겠다는 정부 발표에 동반 약세를 보이고 있고, 카카오페이가 경영진의 자사주 매입에도 불구하고 금융감독원 수시검사 소식에 삼 거래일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코스피 시장에서 통신업종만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중국 증시는 오르고 있고 일본 증시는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폭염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기에 남부에 이어 중부 많은 지역까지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요. 경산을 비롯한 경북 곳곳으로는 폭염경보로 더 강화됐습니다. 오늘 낮 기온 경산이 삼십오 도, 대전 삼십삼 도, 서울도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습도가 높아서 더 후덥지근하겠습니다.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저녁부터 제주도에서는 첫 장마가 시작되겠는데요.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이 되겠습니다.
현재 일본 남쪽에 위치한 장마전선이 차츰 북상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녁 제주도부터 장맛비를 뿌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하늘에는 구름만 많이 끼겠고요. 내륙지방 곳곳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 도, 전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한때 경남 남해안에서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누리호 발사가 예정된 고흥은 오후에 구름만 많이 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MBC 정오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